기역, 니은에 들어가는 내용은 뭐냐? 여기 보면 어, 기역의 평가 기준에 해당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니은에 해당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각각 쓰라는 거예요. 예, 이건 정답률이 제가 이제까지 그 한 지난 오 년 정도 사이에 비슷한 문제들을 내면 정답률이 상당히 높은 문제입니다. 예, 선생님들 이건 틀리시면 안 되는 사업의 뭐예요? 진행, 사업 진행 과정에 대한 평가가 기역에 들어가죠. 자, 니은에 들어가는 건 뭐냐? 니은에 들어가는 내용을 보니까 지역사회 요구에 대한 사업의 실, 어, 실적 수준, 목표 달성을 위해서 지역사회 주민들의 욕구에 충족하였는가? 여기 들어가는 답이 뭐예요? 사업의 적합성. 혹시 혼돈하셨다면 여기서는 문제를 좀 이제 기억하십시오. 이제 더 이상 틀리면 안 돼요. 투입된 노력에 대한 평가, 목표 달성 정도에 대한 평가, 사업의 효율성에 대한 평가, 바로 위에 있는 이거. 투입된 노력과 목표 달성 정도의 비, 사업의, 사업의 효율성에 대한 평가, 그리고 사업의 적합성에 대한 평가. 자, 그래서 요게 체계 모형을 근거로 한 그런 평가다. 그래서 일 번 문제가 그거였죠. 첫 번째 문제가 지역사회 간호사업의 평가를 체계 모형에 근거하여 실행한다고 할 때 평가 기준 기역과 니은에 알맞은 내용을 쓰시오. 네, 그대로 쓰면 돼요. 자, 근데 그 다음 두 번째. 아래는 간호사업의 평가를 다각도에서 진행하고자 해서 다른 모형을 가지고 왔다. 논리 모델을 가지고 왔다. 선생님들 여기서 이제 논리 모델을 가지고 왔지만, 자, 지금 문제에서 체계 모형을 가지고 문제를 앞에서 받고 논리 모형을 가지고 문제를 푸는 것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precede, proceed. 자, 현재까지 시험에 출제됐던 것들을 보면 거의 이 세 가지를 가지고 문제를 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리고 사실 논리 모형에 대해서 굉장히 헷갈려하고 복잡해하지만 지금 이게 대표적인 좀 그 많이 사용되어지는 강론서 안에서 샘플로 나와 있는 세팅이에요. 논리 모형을 가지고 평가를 했다면 이런 세팅을 이해를 하라 이거죠. 자, 그게 뭐냐? 어, 보시면 평가의 유형이 있고 수행 단계에 있어서 어, 어떤 단계냐? 투입 단계, 활동 단계, 산출 단계, 그리고 결과, 뭐 이런 이제 내용들이 이 부분에 들어가 있고, 이것의 평가의 내용이 뭐냐? 논리 모형의 평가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뭐죠? 구조, 과정, 결과의 평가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 디귿에 해당되는 건 여러분 답이 정확하게 구조평가입니다. 구조평가. 이건 뭐, 아니 왜 구조평가예요? 이거 다른 건 될 수 없어요. 뭐 여러 가지 논의가 있을 수 있지만 구조평가가 투입에 대한 평가와 거의 동치로 본다. 같은 것으로 본다. 자, 아래쪽에 보면 예산, 인력, 시설, 뭐 시간, 기술 이런 것들이 예, 이런 것들이 그 구조평가 안에 평가의 내용으로 들어가 있고, 사업 사례에 있어서 간호사 두 명이 뭐 예산이 백만 원이 들어갔다. 이런 것들이 다 구조평가의 내용에 해당이 되는데, 사업 전에 세팅을 그대로 평가하는 것은 구조평가라고 봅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보면 그 구조에서 어떤 활동과 산출이 이루어졌다라고 할 때 사실 활동이나 산출이나 그 자체가 두 가지가 완전히 분리되지는 않을 수 있어요. 이 그 앞에 투입된 예산과 인력을 근거로 해서 교육이 이루어졌다. 교육이 이루어진 것 자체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졌는지, 그래서 교육을 받은 사람이 몇 명인지, 홍보를 몇 건 했는지, 이런 것들이 산출이라는 내용 안에 보통 들어가죠. 그래서 요 두 가지를 생각해 보면 어, 그럼 산출이면 결과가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기 나와 있는 활동과 산출을 합쳐서 이것은 논리 모형에서 과정평가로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선생님들이 여기 이제 좀 많이 헷갈려 하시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설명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마지, 마지막에 있는 이제 결과평가라고 되어 있죠. 단기와 장기로 나누어져 있는데 여기 제가 지금 별표를 땡땡 두 개를 해놨잖아요. 사실 결과평가에 있어서도 평가가 단기적인 평가냐 장기적인 평가랑 나누어질 때, 예, 선생님들이 여기서 한 가지를 생각해 보면 이 지금 논리 모형이 아니고 precede proceed 모형일 때는 이 결과평가가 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단기 장기의 평가를 뭐라고 쓰죠? 영향평가와 결과평가로 씁니다. 영화, 영향평가, 결과 또는 성과평가로 써요. 자, 이게 이렇게 나눠질 때 영향평가에 해당되는 게 지금 논리 모형에서의 단기 결과에 대한 평가로 보셔도 틀리지 않습니다. 즉 지식이나 태도 등이 변했다. 신념이 변했다. 조금 제가 지금 업그레이드를 한 그 설명을 드리는데, 선생님들 precede proceed 모형에서 영향평가를 할 때는 그 영향평가의 내용이 뭐랑 관련되죠? 성향 요인, 강화 요인, 촉진 요인, 예, 생각나시죠? 네, 이런 것들의 영향을 이게 바뀌었다라고 한다면 그게 영향평가의 결과가, 영향평가의 내용이 되고, 실제적인 삶의 질이나 건강이 바뀌었다. 그건 최종적인 결과평가. 건강, 삶의 질. 예, 여기 변화는 진짜 실제적인 변화로 그렇게 봤었죠. 그래서 지금 pre, 그 precede proceed 모형은 이런 것이지만, 예, 논리 모형에서는 결과평가에 있어서 단장기로 나누어서 그냥 각각 구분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좀 더 이해가 되실 거다라고 봅니다. 분명히 요 세 가지, 체계 모형, 논리 모형, precede proceed 모형, 이 세 가지를 가지고 평가를 한다라는 것이 출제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좀 살펴보실 필요가 있어요.